안녕, 얘들아. 오늘은 우리 가슴을 뜨겁게 만들 광주학생 독립운동 이야기를 해볼 거야. 솔직히 말해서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 좀 지루할 때 있잖아. 근데 이 이야기는 진짜 꿀잼 보장. 자, 그럼 우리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 때는 천구백이십구 년 일제강점기였어. 일본 놈들이 우리 학생들한테 얼마나 얄밉게 굴었는지 상상 이상일걸? 특히 광주에서는 일본 학생들이 한국 학생들을 엄청 무시하고 괴롭혔대. 아, 생각만 해도 열받네. 사건의 발단은 광주역에서 시작됐어. 일본 학생들이 한국 여학생을 희롱하면서 싸움이 붙었는데 이게 걷잡을 수 없이 커진 거지. 처음에는 작은 싸움이었지만 이게 학생들의 분노에 불을 지핀 거야. 우리도 참을 만큼 참았다. 이런 분위기였겠지? 결국 광주 지역의 학생들이 뭉쳤어. 우리가 남이가 하면서 말이야. 단순히 싸움을 넘어 독립을 외치는 시위로 번진 거지. 전국 각지에서 학생들이 연대해서 엄청난 규모로 시위가 벌어졌어. 진짜 대한민국 학생들의 패기란. 이 시위는 단순히 싸움이 아니었어. 학생들은 민족 차별에 맞서 싸우고 독립의 열망을 외쳤지. 그들의 용기는 정말 대단해. 얼마나 무서웠을까? 하지만 그들은 굴하지 않았어. 그들의 뜨거운 마음이 느껴지지 않아? 결과는 어땠을까? 물론 일본은 가만히 있지 않았겠지. 학생들을 탄압하고 가두고 하지만 그들의 용기는 꺾이지 않았어. 오히려 이 사건은 독립운동의 불씨를 더욱 크게 만들었지. 광주 학생 독립운동은 우리 역사에서 정말 중요한 사건이야. 학생들의 용기와 헌신 덕분에 우리는 독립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어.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 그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한 거야. 자, 어때? 광주 학생 독립운동 이야기 좀 재밌지? 역사, 이렇게 보면 훨씬 흥미진진하다니까. 우리 모두 그들의 용기를 기억하고 잊지 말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